네, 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1월 11일. 자, 오늘이 수요일입니까? 네, 수요일이네요. 자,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겨울 한 중반인데요. 자, 이대로 겨울이 끝나느냐? 그렇진 않겠죠. 자, 다음 주쯤에는 또 강추위가 몰려온다고 하니까 또 단단히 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은 현재 오늘까지는 좀 훈풍이 불었습니다. 특히 코스닥이 1.97%나 상승을 해서 709가 돼 있고요. 자, 뭔가 코스닥이 잔뜩 힘을 비축하는 듯한 모습이긴 한데, 자, 제대로 한번 800, 900을 향해서 코스닥이 진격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자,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W가 보이죠? 한 번, 두 번. 자, 잔뜩 힘을 비축한 것 같아요. 이 정도에서는 다시 한번 저 위에 3200 앞에 고점이 있는데, 못해도 3000까지는 한번 진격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러나 좀 암초가 있죠. 국내 증시에 발목을 잡는 게 뭘까요? 자, 여러 가지 악재들이 좀 있기는 있습니다. 자, 그 악재를 우리가 다 챙기고 갈 수는 없는데, 미국은 참 좋긴 좋네요. 자, 기업의 실적 둔화겠죠. 그렇죠? 수출로 먹고 사는 한국이 수출이 안 좋습니다. 삼성전자만 보더라도 영업이익이 50%가 줄었네, 60%가 줄었네 하고 있으니까 좀 문제가 심각하긴 하고요. 수출을 하는 이런 대기업들 뿐만 아니라 내수도 지금 말이 아닙니다. 그렇죠. 특히 자, 앞으로 큰 뇌관으로서 한국 경제에 좀 발목을 잡을 수 있는 게 뭡니까? PF죠, PF. PF 대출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금리가 오르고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으니까 대출로, 그렇죠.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하죠. 쉽게 말하면 이제 돈을 미리 땡겨 가지고 대출 받아서 대출로 어떻습니까? 아파트를 짓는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 자, 그리고 선분양하고 그 다음에 중도금 챙기고 이래가지고 그동안엔 장사를 잘 했는데, 자, 이 PF 대출이 금리가 오르고 자금이 융통이 안 되다 보니까 아마 올해 이제 다음 주, 다다음 주 아무튼 초반부터 PF 대출 만기 이런 게 잘 안 돼가지고, 그렇죠. 상환이 아마 엎어지는 데가 몇 군데는 나오지 않겠나. 근데 그러면은 이 두려움이라는 게 전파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자, 그래서 이게 금융시장 전반에 어떤 뇌관으로 작용을 할 건가. 제가 무슨 금융을 공학을 전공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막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자, 문제는 아무튼 그러나 뭡니까? <coughs> 자, 빚을, 그리고 대출을 좋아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개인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어떻습니까? 남의 돈으로, 내 돈이 아니고 내 자본이 아닌 남의 돈으로 뭔가 일을 도모하려고 하면 그게 잘 굴러갈 때는 지렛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만, 반대로 역 레버리지가 걸리면 어떻습니까? 한 방에 크게 망할 수 있다. 그동안 번 거 다 털리고 날릴 수 있다는 얘기죠. 예전에 제가 그런 말씀 자주 드렸는데 한 번씩 선물 옵션 홍탁 선생님 강의를 들으러 제가 강남에 가서 몇 번, 한 번인가 두 번 정도 강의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오프라인 강의. <clears throat> 그런 말씀 하시더구만요. 자, 매도자들이 주로 이제 큰손 투자자들은 선물 옵션을 매도하는 세력들이니까 뭘 매도하느냐? 주로 풋옵션을 매도를 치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필연적으로 우상향을 하게 돼 있는 시장이니까 주식시장의 아군을, 우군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이 많으니까 콜옵션을 매도치는 것은 쉽지 않겠죠, 매도자들이. 예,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수십억, 수백억을 굴리면서 어떻습니까? 안정적으로 높은 확률로 적은 수익을 꾸준히 거두겠다. 이런 분들이 뭘 합니까? 100억, 200억을 가지고 쉽게 말하면 선물 옵션 매도를 치는데, 그 매도를 치는 대상은 다름 아닌 주로 풋옵션입니다. 왜냐? 주식시장은 우상향을 하게 돼 있고, 주식시장의 그 우상향을 바라는 수많은 투자자들의 우군을 그렇죠, 등에 업고 있기 때문에 콜옵션을 매도를 칠 수는 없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잘 벌다가 한 번씩 털린다는 얘기입니다. 매도자들이. <laughs> 그렇죠. 자, 풋옵션을 매도를 쳤다가 잘못 아다리가 되면은 1년에 한두 번 얻어 터지면 그동안 번 거 다 날리고 도로 토해내야 됩니다. 자, 그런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무슨 말씀을 드리다 이렇게 됐나 모르겠는데, 자, 아무튼 <coughs> 자, 고질적으로 제가 좀 이렇게 폐가 좀 약하다 보니까 이맘때 되면 또 기침이 자꾸 이렇게 또 나옵니다. 잔기침이. 좀 양해 말씀 미리 드리고요. 자, 아무튼 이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한국 경제, 그 한국고라는, 예, 한국 경제 전반에 대한 믿음이 굳건하신 분들은 절호의 매수 찬스를 잡으실 수도 있겠고, 아니면 또 다른 시각을 가지시는 분들은 또 다른 포지션을 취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것은 개인의 순전히 취향 문제고요.
자, 아무튼 그러나 이 한국의 그 지수는 코스피 코스닥은 너무나 처절하게 자존심이 상한다. 그렇죠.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다. 여기서 어디까지 더 밀리겠습니까? 그렇죠. 말이 안 되죠. 자, 근데 문제는 하나 털고 가야 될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죠. 이 한국이 어떻게 보면 고질적인 발목을 잡는 병폐라고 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뭐 이런 기회에 좀 손을 보지 않으면은 이 한국 경제가 어떻게 보면 한 단계 더 도약하는데 두고두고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는데, 자, 이런 난세에 누가 과연 결자해지를 할 것이냐, 누가 총대를 맬 것이냐, 막 그런 영웅적인 존재의 출현을 기다려야 되는데 과연 그런 사람 나타나겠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자, 다만 그 국내 그 대기업들도 마찬가지고 중소기업들도 마찬가지고요. 약한 쪽부터 무너지겠죠. 대기업들은 이미 이런 사태를 오래전에 예견을 하고 충분히 유보율을 준비를 해놨고요. 현금을 쟁여놨습니다. 팔고 팔고, 그렇죠. 자산을 매각해가면서 현금성 자산을 충분히, 뭐 충분히는 아니겠죠. 그래도 비상시국에 급하게 융통할 돈들은 뭐 수조 단위 이상으로 쟁여놨을 텐데, 자, 중요한 거는 이게 도미노식으로 PF 건설, 뭐 건설사에 PF 대출해준 그 주체들이 많더구만요. 보니까 은행도 있고 뭐 증권사도 있고 보험사도 있고 다 걸려 있습니다 지금. 자, 그래가지고 건설사들이 PF 쪽에서 문제가 생기면은 전부 도미노식으로 증권사, 뭐 은행, 그 다음에 뭐 그런 보험사, 금융기관들 다 자빠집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심각한데, 지금 이제 정부에 지금 뭔가 지금 대책을 강구해라. 미리 그 뭐랄까요, 같이 죽을 수는 없으니까 정부에서도 대책을 미리 마련해서, 맞습니까? 지원금을 두둑히 쌓아놓으라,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조금 협박에 가까운 뭔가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현 정부도 지금 보면은 뭐 그렇게 상황이 녹록하지 않습니다. 곳간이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아요. 어떻게 보면 곳간이 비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특히 경기를 심하게 타는 반도체 업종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반도체, 특히 메모리 반도체의 어떤 단가 하락, 그렇죠? 그리고 거대한 아마존 웍스라, 아마존, 그렇죠? 이라든가 구글이라든가 MS 같은 거대한, 그렇죠? 회사들이 투자를 보수적으로 하기 때문에 새로운 물량을 출하하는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창고에 물량들이 그득그득 쌓이고 있다. 재고 물량이, 악성 재고 물량들인데 그득그득 쌓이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TV를 집에, 저는 이제 TV도 이제 집에서 잘 안 보는데, 아까 낮에 어디 가서 TV를 보다 보니까 광고가 나오더구만요. 그래가지고 무슨 세일 페스타 이래가지고 삼성이 <laughs> 무슨 <laughs> 세일 행사를 하는 모양입니다. 자, 그게 이제 보기에는 페스타 이래가지고 무슨 세일 축제 이래가지고 전자제품 노트북이 필요하셨던 분 혹은 가전제품이 필요하셨던 분들은 지금 사세요 싸게 이렇게 하면서 겉으로는 페스티벌 축제처럼 포장이 돼 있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속이 썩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까, 여러분? 자, 악성 재고를 털기 위해서 글로벌한 IT 기업인 삼성 같은 기업들도 그렇게 고군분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돈만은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끼고 또 아끼고 현명한 그렇죠? 대처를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보시다시피 주요 관심주들이 양봉 마루 보존에 그렇죠. 양봉 종가 고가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제일 상단에 올려놓은 99,900원짜리 주식이 보이시죠? 에코프로 BM입니다. 저도 조금 <laughs> 들어갔습니다. 이거를 저기 2만원, 3만원, 4만원 할 때 뭐하고 지금 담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겠는데 그런 게 모르겠어요. 저는 월봉하고 월봉만 보고 좀 들어갑니다. 월봉상 생명선 2, 1이 자, 5만원, 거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오죠. 지금 7만원 근처까지 올라오는데 이 정도가 아래를 향한 이 세 번째 피크인데, 그렇죠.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수익이 좀 크게 나 있습니다. 30% 이상 수익이 나 있는 3만원대 들어가 있으니까요. 수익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길게 롱텀으로 긴 시각에서 어차피 사람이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그렇죠, 노동력을 언젠가는 기계가, 머신이 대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최근에 어제 그저께인가요? 아무튼 며칠 상간 로보틱스 관련주들이 미친 듯이 올랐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자, 유일 로보틱스 마찬가지고요. 자, 유진 로봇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며칠 사이에 주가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4차 산업 카테고리에 보시면 주로 로봇 관련주들이 상단에 있죠. 보시다시피 유진 로봇, 바닥을 찍었네요. 그렇죠. 휴림 로봇 마찬가지고요. 자, 셀바스 AI도 마찬가지고, 강력하게 turnaround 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자, 로보로보, 로보스타 이런 기업들. 자, 로봇 관련주들, 인공지능 관련주들, 솔루션, 그렇죠. 소프트웨어 솔루션, 하드웨어 솔루션, 부품 관련 업체들, 스마트 팩토리 관련 업체들 좋습니다.
자, 가장 먼저 발주를 내는 업체들은 뭐 이런 기업들이겠죠. 그렇죠. 자동차 업체들. 맞습니까, 여러분? 현재로서는 이제 생산 라인에 사람들이 투입이 돼 가지고 어떻습니까? 자동차를 만들어내지만 앞으로는 이러한 현대기아차 자동차 공장들은 거의 어떻습니까? 대다수의 생산 라인에 로봇이 생산 라인을 점령하게 될 것이라는 데는 이견이 없습니다. 자, 뭐 그러니까 이렇게 로봇 관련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들이 당연히 다시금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가 우상향으로 돌아설 것입니다. 네, 삼성전자 좋은 자리 같고요. 자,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바라볼 수 있는 쪽은 DDR5 메모리겠죠, 현재. 자, 그래서 이제 새로운 서버, 그렇죠. 뭐 아마존 웹 서버, 그리고 뭐 구글 클라우드, MS 클라우드, 그렇죠. 뭐 이런 세계적인 IT 기업들의 클라우드 서버룸에 새로운 메모리 반도체가 도입이 돼야 되는데, 자, 그게 다름 아닌 DDR5 메모리죠. 이 DDR5 메모리가 본격적으로 출하가 되고 글로벌 IT, 뭐 그렇죠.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들이 수주를 하면, 발주를 하고 수주를 하면 삼성전자의 어떤 실적도 기하급수적으로 다시금 좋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보고, 막 그 원년이 과연 올해가 될 수 있느냐, 뭐 그게 문제인데, 막 그렇게 될 것이라고 낙관적으로 보고 싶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인텔에서 지금 이제 보면은 새로운 어떻습니까? scalable 프로세서죠. 서버룸에 들어가는 새로운 프로세서를 개발을 했고, 이제 그걸 보급을 하면서 어떻습니까? 옛날 메모리 갖다 쓸 수 없잖아요. DDR4를 갖다가 최신형 프로세서에 갖다 붙이면 효율이 떨어지죠. 그래서 병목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최근 새롭게 출시된 엔비디아의 40 시리즈 그래픽 카드를 옛날 예를 들면 11세대, 10세대 인텔 프로세서나 뭐 옛날 그렇죠. 뭡니까? AMD 프로세서 기반에 갖다 붙이면 병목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픽 카드가 CPU보다 성능이 월등히 좋다 보니까 CPU가 그래픽 카드 처리 속도를 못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병목 현상이 발생하니까 돈은 돈대로 쓰고 투자한 그 비용 대비 효율을 못 끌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구가 맞아야 됩니다. 그래픽 카드와 CPU 그리고 메모리가 어떻습니까? 삼박자가 맞아야 투자한 그 비용에 걸맞는 효율을 이끌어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최근에 인텔이나 AMD에서 새로운 서버룸용, 그렇죠? 그 워크스테이션용 서버 PC, 그 CPU를 출시를 했기 때문에, 자, 이게 보급이 되려면 뭐가 받쳐줘야 되느냐? DDR5 메모리를 대량으로 발주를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투자한 비용 대비 효율이 떨어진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도 아무튼 DDR5 메모리를 잔뜩 쟁여놓고 있기 때문에 누가 먼저 발주를 내는지 그 추이를 살펴보면 삼성전자의 주가 추이도 우리가 충분히 좋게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동운아나텍이고요. 자, 지금 조금 꺾이고 있는데 월봉상으로는 좀 꺾이니까 좀 겁이 나죠. 앞에 전고점 12,000원 넘지를 못하고 밀리는구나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겠는데, 자, 주봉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좋은 매수 찬스가 인 것 같죠. 굉장히 좋은 매수 찬스가 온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EN 플러스, 예, 마찬가지고요. 자, 포스코 홀딩스 좋습니다. 자, 주봉상 두 개의 생명선 위에서 W, 가만히 구경할 자리가 아닙니다. 자, 제가 그 포스코를 한 3, 4년 들락거린 기억이 있습니다. 예, 하청업체, 포스코 협력사의 하청업체의 빡센 현장에 제가 한 3, 4년 들락거린 현장이 있는데, 고개를 그냥 뭐 이름만 들으면, 그 회사 이름만 들으면 <laughs> 이쪽 인력시장에서는 두 손 두 발 다 흔들 정도로 아주 굉장히 빡센 현장인데, 제가 거기를 한 3, 4년 드나든 경험이 있는데요. 자, 거기 가보면 굉장히 놀라운, 포스코 안에 들어가 보면 놀라운 광경들이 펼쳐집니다. 일반인들은 꿈에도 상상 못할, 그야말로 열악하고 오래되고 그야말로 3D의 전형을 보여주는 놀라운 현장들이 펼쳐지는데, 거기 들어가서 진짜 사반자로 들고 그 40도에 육박하는 한여름에 공장 셧다운 시켜놓고 꼭 포스코는 더울 때 공장을 세워놓습니다. 그리고 대보수 공사에 들어가는데, 그때 그 현장을 들어가 보지 않은 사람들은 느낄 수 없는 특유의 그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때 그 현장을 들어가 봐야만 포스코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슴푸레 느낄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포스코가 막 그런 시스템으로는 생존할 수 없다는 얘기죠. 앞으로 새롭게 변화를 하지 않으면 포스코는 존속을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가닥을 잡았죠. 다름 아닌 새로운 에너지 분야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에너지로 인류의 어떤 그 모멘텀이 대전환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 이 포스코가 세계적인 한 축을 담당할 수 있겠느냐, 그렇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자, 그러고 봤을 땐 굉장히 좋은 자리 같고요. 자, LG에너지솔루션도 어제 꽤 큰 반등이 나왔었고 좋은 자리 같습니다. 포스코 케미칼이고요. 자, 에코프로가 오늘 많이 올랐네요. 자, 이 생명선 주봉상 뛰는 장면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요? 자, 이거 뭐죠? V자 반등이요. 자, 도대체 뭡니까? 10만 3천원. 자, 이런 주식이 그러면 얘만 있느냐? 아닙니다. 자, 하나 더 보여드리면 현대에너지솔루션 한번 보실까요? 자, 이거 뭡니까, 여러분? 자, 아까 보셨던 에코프로 주봉과 현대에너지솔루션의 주봉을 한번 보십시오. 이거 구경만 하고 있을 자리가 아니죠. 여기서 구경만 했으면 우리가 22,000원대. 자, 이거 8만원 같습니다. 현대에너지솔루션. 자, 비슷한 장면에서 보세요. 자, 생명선에서 N자형 반등입니다. 이거 반등으로 봐야 되겠죠? 자, 그때 이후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8만원 찍었습니다. 지금은요, 지금 다시 47,000원 찍는데 그 자리가 다름 아닌 뭡니까, 여러분? 생명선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금 8만원을 향해서 급격하게 달려갈 가능성이 높은 현대에너지솔루션. 자, 한 종목 더 보여드리면 얘는 월봉으로 나오죠. F&F 홀딩스 한번 보실까요? 자, 저 밑에 그 피크죠. 13,550원. 이거 뭡니까, 여러분? 왜 저기서 띱니까? 아무도 모르죠. 예. 고점은 9만원인데 이게 어떻습니까? 생명선 머리로 맞는 자리 한번 보실까요? 44,000원. 44,000원. 제가 좀 약간 좀 그 재미난 경험이 있는데, 여기도 보니까 44,000원이 찍히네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어디까지 흐릅니까? 자, 13,500원까지 흐르죠? 13,550원. 이 자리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요? 답이 없죠? 자, 이렇게 보시면 나옵니다. 조금 넓게 보시면 이겁니다. 자, 어딜 뛰고 있습니까, 여러분? 생명선 2입니다. 생명선 2. 머리 맞는 자리 한번 보십시오. 44,000원. 가격도 희한하죠? 그렇죠? 자, 여기서 덥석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지옥을 맛보게 됩니다. 지옥을. <laughs> 물론 이렇게 되리라고 누구도 상상을 할 수는 없겠지만 상상하기도 싫고요. 자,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됐습니다. 사이클이. 자, 44,000원에서 생명선 원 머리를 맞으니 월봉이 설마 했던 일이 벌어져 버리고 말았죠. 그 자리는 다름 아닌 생명선 2 13,550원. 자, 이제는 다시금 생명선 1을 보고 있겠죠. 40,000원짜리. 자, 거기까지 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M 좋고요. SM도 지금 보시면 생명선 떼는 자리가 보이시죠? W. 자, 이거 여기서 뭐 했냐 얘기죠. 이거 구경만 할 자리가 아니죠, 여러분요. 보실까요? 자, 이런 자리에서 우리는 뭐 했나요? 자, 반면 교사로 삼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화솔루션도 좋고요. 자, 그래서 이 국내 그 경제 전반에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된 발목을 잡는 요소들이 아직 지뢰 같은 거죠. 그렇죠. 제거해야 할 지뢰들이 아직은 남았으나 그 지뢰들만 잘 제거를 하고 어떻습니까? 잘 마무리만 하면 이 한국 경제는 앞으로 새로운 10년을 맞이하면서 탄탄대로를 달릴 수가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준비된 어떻게 보면 그동안 십수년 이상을 준비한 잘 준비된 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위기만 잘 넘기고 지혜롭게 그렇죠. 마무리를 잘 하면 한국 경제는 다시 한번 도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망의 어떻게 보면 자, 대망의 그 주가지수 코스피 3000을 넘어서 4000과 5000 사이를 바라볼 수 있다 하는 얘기고요. 자, 코스닥도 700인데 자, 1000선을 넘어서 어떻습니까? 1000선과 2000 사이 1500을 바라볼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과연 가까운 장래에 그런 시기가 도래할지 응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긍정적인 자세로 주식시장에 어떻게 보면 작지만 힘있는 참여자로서 좋은 쪽을 계속 바라보고 또 희망적인 어떤 미래를 꿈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지금까지 비오곤의 종가선 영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